전동차 밖으로 대피해야 할 때는 승무원의 안내에 따라.
다 왔다. Something about coffee. 사람이 좀 많아 보이네요. 또 뭐 먹을 거냐면 소금 초코? 휘낭시에? 이쁘게 담아주세요. 완전 맛있어.
맛있지?
고소하네요.
크럼블 엄청 고소해요. 맛있어? 아니구나. <laughs>
짱!
뭐야 그게. 이게 리뉴얼 되면서 팥이랑 밤이 안에 들어갔거든요? 먹어볼게요.
팥이랑 밤이 싫어. <laughs>
맛있다. 크럼블이 진짜 맛있어요. 그치? 크럼블.
이건 너가 다 먹게 될 듯.
아니야? 안 맞아?
팥이 별로야.
나야 좋지.
그 밑에만 먹고 싶어, 밑에만.
응?
팥 없는 데만. 밑에는 맛있어.
어디서 만나는지 모르겠는데 약간 산미가 느껴지는데?
밑에.
그치?
그냥 밑에만 먹었는데 끝났어.
시트지가 약간 새콤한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커피 크기는 진짜 이따만 하거든요? 가격도 비싼데 맛있으니까.
이거 크림만 먹으면 나중에 맛없는 커피만 남아. 같이 먹어야 돼.
나 이제 좀 커피 잘 먹어. 케이크랑 커피랑 같이 먹는 매력을 이제 알았어요. 이거는 소금 초코 피낭시에요. 맛있다. 쫀득쫀득. 원래는 언니 salty 카라멜 치즈케이크 그거 있으면은 그거랑 이거 하나 시키려고 했는데 그게 없더라고요. 너무 맛있는데? 와, 진짜 행복하다. 똥머리를 할 거예요. 괜찮아?
한 180 될 것 같은데, 이제?
한 번만 더 할게요. 근데 나 이걸로 디저트가 다 채워질 것 같지 않은데?
양이 생각보다 얼마 안 돼, 이거 두 개가.
그러니까 양이 적어.
적진 않아.
아니, 적어.
적진 않아. 너의 할당량을 못 채웠을 뿐.
이상해졌어? 분명 말때는 예뻤거든? 말때는 진짜 예쁜 동그라미였는데 이렇게 됐어 약간.
아, 짜증나려는데 슬슬. 짠! 성공했어요. 아니 이거 이 조그마한 컵에 얼음까지 있어요.
얼음이 없으면 아이스일 수 없잖아.
그러네. 근데 진짜 양이 너무 적어요.
원래 아이스펜을 이렇게 감질맛 나게 먹는 거야.
너무 맛있어. 이거 휘낭시에 얼먹하면 진짜 맛있을 듯. 얼먹하면 진짜 맛있을 듯. 얼려 먹으면
<laughs> 그냥 먹어.
이거 카라멜 소스인데 카라멜 맛이 진해요.
약간 그 맛 나. 버터스카치 캔디?
근데 난 이게 1등이야.
말해 뭐해.
안 먹어? 밑에라도 파먹어.
땡. 그것보다 사진이 우선이라서요. 입에 물 턱이 닦고 찍으시죠.
다 했어. 야! 야! 와, 진짜 커. 와우. 엄청 크다. 그러면은 저는 다 먹고 올게요.
어라라 그랬더니 이렇게.
헤이!
이건 예상 못했네. <laughs> 나도 같이 출연하게 될 줄이야. 아, 힘들어. 어때요?
괜찮아요.
저희 이제 강남역 쪽으로 가서 쇼핑하러 갈 것 같아요. 일단은 여기 사람이 좀 많으니 강남역 쪽으로 가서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6장이나 찍어요?
네.
아, 6장 찍으세요.
네. 아, 필요 없어요.
까치고 갈게요, 그냥.
망했죠? 네. 그냥 가져가세요. 안 되신가 봐요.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짠! 이렇게 나왔어요.
이건 뭐지 진짜로 이거? 이 괴상한 포즈.
오, 이거 잘 나왔다. 이거?
아, 이거는 제일 오른쪽 밑에 넣자.
이거? 이건?
얘는 왼쪽 밑에.
이거?
그래. 얘는 어때? 별로야?
별로야.
헐. 나 이쁘게 나왔는데.
별로? 이거는?
별론데?
이거는?
그것도 괜찮네. 이렇게 하자. 어? 이거 한다고 했어?
어. <laughs> 아니야?
아니잖아.
이거 하자 그랬잖아. 이거 오른쪽 밑에 점에.
이거였어?
어. <laughs> 이거.
<laughs> 우리 이거 했다고? <laughs> 괜찮아.
왜? <laughs> 내가 마음에 드는데.
그래? 우리 흰색 옷이니까?
그래.
오, 나 이쁘다. 할게요. 숨 안 쉬어져.
쉬면 돼요.
짠. 예쁜데요? 내가?
<laughs> 마지막 건 도대체. 이거 네가 처음에 한 포즈야. <laughs> 왜 이런.
뭐야 이건?
저 세상 포즈. 너무 폭력적인 데이영 씨. 의자를 막 발로 차요. 어쩔 줄 몰라 하는 데이영 씨.
MZ세대인 거 티내는 데이영 씨. <laughs> 어디선가 요상한 포즈를 배워온 데이영 씨.
저 왼쪽 얼굴 이쁘게 나오니까 이쪽에서 좀 찍어주실래요?
저쪽이 좀 나은 것 같아.
그래? 그럼 저쪽에서 찍어야지.
진짜 짜증나게 하는 데이영 씨. 또 이상한 포즈. <laughs> 또 이상한 포즈.
잘 나왔는데?
괜찮은데 생각보다?
그치? 뭐가 잘 나왔어? 이건 세 번째에 넣어야지. 이거 맨 마지막에 넣어야지.
이것도 괜찮아.
이거? 이거랑 어때?
괜찮은데? 진짜 별로다.
갑시다.
난 저 춘식이가 너무 싫어.
왜?
쟤 때문에 우리 어피치가 자리를 잃고 있잖아.
피치 존에 가세요. 저기 피치 있네요. 피치.
안 죽었네.
언니 눈 돌아가는 소리 들린다. 같은데?
이거랑 목베개랑 문 찍히는 거랑.
진짜 이해할 수 없다. 귀엽긴 한데 어피치에 푹 빠진 언니. 강남 카카오 프렌즈 샵에는 노티드가 있어요. 짠. 뭐 있는지만 살짝 보고 와야지. 맛있겠다.
살 거야?
아니, 괜찮아. 저건 뭐지? 와, 아이스크림도 파네. 가자. 오늘은 자제할게요. 식빵 맛집. 와! 응? 어머. 파운드? 응. 뭐 하나 사.
그러니까 내가 베이글 못 먹으니까.
키나망도 있어. 와, 진짜 반듯하다. 와, 이것 봐.
이거 맛있겠다.
진짜 커. 러스크 바삭한 거 근데 언니는 먹을 수 있으려나? 얘가 맛있어 보입니다.
맛있겠다.
또 뭐?
러스크 하나?
그래? 초코? 근데 얘가 베스트니까 얘가 더 없어.
좋아요.
이렇게 두 개만 살까요?
냉.
언니가 추천한 보세 옷 맛집은 아닌데 뭐라 해야 되지? 몰라요. 추천했어. 저희 거의 거기서 쇼핑 2시간 정도 했고요. 이제 저녁 먹으러 낙원타코에 갈 거예요. 원래 양식을 먹으려다가 좀 새로운 게 먹고 싶어서 타코로 결정했습니다. 와우! 크라임씬 재밌는데. 얼른 밥 먹으러 갈게요. 지금 쇼핑하느라 힘 다 써서 상당히 배가 고픈 상태입니다. 얼른 갈게요. 언니를 믿고 따라온 내가 바보지. 진짜 저쪽에 지금 있는데 이쪽에서 어딨지? 언니는 길치예요. 언니 지도를 봐도 <laughs> 못 가요.
분명 지도 있는 대로 따라왔는데.
아, 정말.
아, 노브랜드가 여기 있었구나.
네, 얼른 갈게요.
와. 뭐 먹을까? 파타하?
파이타.
커플 세트?
우리 커플 아닌데.
근데 파타가 원래 비싸.
파이타.
파이타가 원래 비싸. 아, 근데 어차피 음료도 시키고 뭐 하면은 이 정도 되겠다. 그러면 저희는 이거에 파스타는 치폴레, 그리고 에이드는 망고랑 자두 시킬게요. 청포도 에이드로 시켰어요. 망고 그 시럽이 다 떨어졌다 해서. 오. 먹어봐. 먹으니까 더 배고파지고 있어. 아, 진짜 맛있겠다.
저도 괜찮아요?
먹어봅시다. 와, 진짜 맛있겠다. 와, 대박. 이거는 무슨 치폴레 파스타. 이야! 만들어 볼게요. 얘는 뭐야? 목살? 여기 밑에 양파도 있다. 양파 가져왔어? 와. 소스는 무조건 많이 넣으면 맛있다고 어디선가 들었어요. 언니가 싫어하는 할라피뇨. 이제 먹어볼게요.
떨어지는
그니까.
별로 안 매워.
너무 맛있는데? 진짜 맛있다. 와, 배고파서 그런가? 여기 오길 잘했다. 기다리긴 했어도 맛있다. 진짜 맛있다. 안 매운데? 애슐리 로제 파스타 맛. 첫 할 때 오면 안 될 것 같은데? 완전 입 조금 벌리고 이렇게 먹어야 돼. <laughs> 입이 꽉 차게 먹어야 돼. 배터리가 없대. 혹시 모르니까 미리 안녕. 이거는 대식가 2인 세트였다. 와, 진짜 배불러요. 저것도 남아가지고 포장해달라고 했어요. 근데 맛은 너무 맛있게 먹었다. 이거 남자랑 여자랑 와서 먹어도 다 못 먹을 것 같아요. 맛은 있는데 양이 진짜 많다. 이제 집에 갈 겁니다. 예. 이제 집 갑니다. 힘 빡 주고 다녀야겠다. 열차를 잘못 타서요. 갈아타고 또 갈아타고 도착 시간이 30분이나 늦어지는 매직. 여기 난생 처음 보는 역인 도림천이라는 곳이에요. 아, 피곤해.